안녕하세요. 김수현입니다. 오늘은 제가 한샘에서 출시한 아우토 스윙 리클라이너 소파, full name을 잘 모르겠네요. 어쨌든 이 올라가는 한샘 리클라이너 소파와 함께 주말을 보낸 저의 하루를 리뷰해 보겠습니다. 우선 새 물건이 들어와서 그런지 제 친구 마초킴이 아주 어리둥절해했어요. 귀가 왔다리 갔다리 하는 게 소파가 위아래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것처럼 아주 심하게 그러다가 이렇게 홈바 안에 어떤 공간에 책이나 맥주를 숨겨놓을 수 있는 저 공간에 지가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렇지만 저는 마초킴을 내쫓았고 저기에 엄마 몰래 이따가 즐길 맥주를 몇 캔 숨겨놨어요. 엄마는 제가 술을 마시는 걸 너무 싫어해서 종종 이렇게 몰래 몰래 조금씩 조금씩 마시고 있답니다. 그래서 저 이렇게 뭔가 몰래 하기 위한 그 소파로는 아주 정말 제격이에요. 이런 소파가 없잖아요. 소파에 뭔가 숨겨놓으려면 쿠션 뒤나 어디 뜯어서 안에 숨겨놔야 되는데 얘는 이렇게 조금 고급지게 아주 깔끔지게 이렇게 숨겨놓을 수가 있어요. 자꾸 사람이 왜 그러는지 자꾸 숨기고 은폐하고 이런 거에만 도가 트는 것 같아서 조금 저를 되돌아보고 있네요. 어찌됐든 이렇게 바 안에는 이렇게 뭔가 홀드할 수 있는 저 음료수를 홀드할 수 있는 저것도 있어요. 동그라미 그걸 전문 용어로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컵을 끼워 넣을 수가 있고 버튼도 다 있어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아주 쉽게 해요. 근데 버튼이 이렇게 터치식으로 되어 있어서 아주 뭔가 사이버틱하고 미래지향적이고 뭔가 그래요. 뭔가 동그랗게 올라와 있는 버튼을 꾹 누르는 게 아니라 손만 갖다 대면 어떤 체온이나 뭔가로 이렇게 조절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소파만 좀 바뀌었을 뿐인데 집안 전체가 바뀐 것 같아요. 그래서 아주 뭔가 가성비라는 표현을 할 수 있나요? 집을 사는 거나 소파를 사는 거나 둘 중에 선택하라면 분위기를 내가 느끼고 싶다면 뭔가 좋은 내가 고급진 그런 성공을 했나 이렇게 분위기를 느끼고 싶다면 집을 사는 것보다는 가성비 소파를 사보는 게 어떨까 생각이 들 정도로 아주나 아주나 만족스러웠습니다.
그리고 저는 어렸을 때부터 교과서 안에 이렇게 만화책을 숨겨서 보다가 주로 종종 걸리곤 했는데요. 그것도 다시 이렇게 32살이나 먹고 숨겨서 보고 숨겨서 먹고 그러고 있어요. 조금 나이가 드니까 만화책 보는 것도 조금 눈치 보이더라고요. 어쨌든 그러기에 아주 최적의 소파입니다. 이렇게 여기 올라와 있는 이 팔걸이 부분은 베개로 쓰라고 이렇게 쿠션을 쓸데없이 많이 넣은 건지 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베개로 쓸 만큼 아주 좋아요. 그러니까 딱 고개와 이 목, 이 뜨는 요 사이로 저 쿠션을 딱 베면 아주 베개를 벤 것 같이 그렇게 아주 좋습니다. 저는 주로 주말에 이렇게 소파에서만 거의 뒹굴뒹굴 거렸어요. 아주 흡족한 미소죠. 참 이렇게 발을 뻗을 수도 있고 발을 내릴 수도 있고 노트북을 할 수도 있고 발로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만세를 할 수도 있고 머리를 흔들 수도 있어요. 그다음에 이렇게 소파에서 셀카를 찍을 수도 있고 너무 좋아할 수도 있고 따봉을 외칠 수도 있어요. 이 소파 위에서만 이런 행복하고 흡족한 표정이 나왔던 것 같아요. 조금 억지스러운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이렇게 지금 보세요. 맥주를 먹다가 이렇게 홀드 할 수 있어요. 한샘 너무 짱이에요. 진짜 짱!